以外あんまりしたことがないです。なんかそっちの方がなんか安心して、例えばそのネット上でクレジットカードを登録しなきゃいけないとか、そういうのがめんどくさいなって思ってしまって、でそれだったら現金で出した方が、で銀行とかでお金を出して自分の財布に入れて財布から出した方が楽、簡単で楽だから。
코로나 이후 참 많은 게 변했습니다. 온라인이 없었으면 어떻게 버텼을까 할 정도로 대부분의 아날로그 시스템이 비대면으로 가능한 디지털로 전환됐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인데요. 특히 일본의 변화가 눈에 띕니다. 일본은 코로나 팬데믹 초기 확진자 추이 그래프를 일일이 수작업으로 기록하며 그래프가 천장을 뚫고 나가는 등 웃픈 모습을 연출했는데요. 나름 선진국이라는 나라가 이토록 아날로그의 진심인 모습을 보고 아마 다들 적잖이 놀라셨을 겁니다. 그런 일본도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되자 변화하기 시작했는데요. 얼마 전 일본에서 동전 유통량이 10년 만에 처음 감소했다는 보도가 나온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 1월 100엔짜리 동전 등 주화 유통량이 총 5조 394억 엔으로 집계되어 10년 만에 줄었다고 합니다. 물론 전년 대비 0.1%의 소소한 감소세였지만 동전 사용량이 줄었다는 것은 일본 경제에 있어 혁신에 가까운 것이기도 합니다. 보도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일본은 여전히 53조에 가까운 동전을 쓰고 있는 나라니까요. 일본은 현금의 나라라고 할 정도로 현금에 강한 집착을 보이는 나라입니다. 전 국민이 현금을 싸들고 다니고 어느 집이나 지진 등 비상사태에 대비해 집안에 현금 가방 하나씩은 꼭 갖고 있습니다. 동전을 쓰기 위해 동전 지갑을 따로 들고 다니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심지어 일본의 동전 지갑은 동전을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금액별로 나누어 수납이 가능한 것이 많습니다. 따라서 경제 선진국을 자처하는 일본이지만 결제 후진국이라는 오명도 갖고 있는데요. 실제 일본 여행을 가봤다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일본에서는 웬만한 가게에서 신용카드를 받지 않고 현금만 받습니다. 아주 큰 백화점이나 아울렛, 편의점 정도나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하지 어중간한 식당이나 마트, 관광지에서는 무조건 현금을 내야 합니다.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아예 카드 결제 단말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이 대부분입니다. 사정을 잘 모르면 일본의 지방 관광지만 그렇겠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도쿄 시내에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거스름돈으로 받은 동전을 늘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하며 주요 매장에서는 결제를 위해 긴 줄을 서야 할 때도 많습니다. 일본의 월급날이면 사람들이 현금을 뽑기 위해 ATM에 길게 줄 서 있는 진풍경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왕년의 스타 미야자와 리에가 주연한 영화 종이달에서는 고객들의 현금 다발을 받아다가 대신 입금을 해주는 은행 직원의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나이든 고객들의 돈을 중간에 빼돌린 주인공이 원하는 물건을 사기 위해 사용하던 결제수단 역시 대부분 현금입니다. 이러한 결제 시스템은 일본을 여행하는 전 세계 여행객들의 공통적인 불만 사항이기도 합니다. 남의 나라에 가면서 현금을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 겁없는 외국인은 많지 않을 테니까요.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길거리에서 붕어빵을 사 먹을 때를 제외하면 현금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웬만한 자판기들도 재래시장에서도 다 카드 결제가 됩니다. 현금을 안 받는 매장도 많아 카드만 들고 다니는 사람이 많습니다. 심지어 실물 카드 없이 스마트폰으로 결제하거나 간편 결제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다 안 되면 모바일 뱅킹으로 이체를 해주면 그만입니다. 현금이 필요한 순간은 사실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일본 사람들은 현금을 쓸 만큼 챙겨 다녀야 하는 생활이 불편하지 않을까요? 놀랍게도 평생 현금 쓰는 습관을 가지고 살아온 일본인들은 전혀 문제가 없다는 반응입니다. 한술 더 떠 자판기 천국인 일본에서 동전이 없으면 오히려 불편하고 그 덕에 경제 활성화가 되는 거라는 말까지 합니다. 일본의 ATM 시스템이 최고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필요하면 현금을 인출할 수 있고 치안이 좋고 위폐가 거의 돌지 않는 일본에서는 현금 사용이 자유롭다는 자랑까지 합니다. 특히 신용카드를 쓰는 것은 개인정보가 제3자에게 전달되는 것이며 나중에 갚아야 할 빚을 지는 것이라는 일본 고유의 인식이 카드 사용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가히 정신승리가 아닐까 생각될 정도입니다. 그런 일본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한 곳이 제법 많아졌고 심지어 QR코드 결제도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은행이 주화 거래를 할 때 수수료를 부과하기 시작했고 코로나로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면서 현금을 사용하지 않는 간편 거래 서비스가 확산됐기 때문인데요. 온리 현금만 외치던 일본도 이제야 현금 없는 사회를 꿈꾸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사람들과의 접촉 자체가 꺼려지는 코로나 시대에 현금은 너무 불편한 결제 방식이었죠. 바이러스 전파에 대한 우려도 생기고요.
코로나 상황을 몇 년을 겪다 보니 일본 사람들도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었나 봅니다. 물론 다른 나라에 비해 갈 길은 너무나 멉니다. Cashless, 즉 현금 없는 사회 비율이 한국 80%, 중국 60%인데 비해 일본은 20% 정도이니까요. 보수적인 유럽도 가장 낮은 곳이 30% 정도 수준이고 대부분 50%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여전히 신용카드와 스마트폰 결제에 따른 수수료가 비싸서 현금 없는 사회를 만드는 데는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합니다. 참고로 일본의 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는 최대 5% 정도, 업종에 따라 8%까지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그의 10분의 1인 0.5% 수준인데 말입니다. 10,000원짜리 덮밥 하나 팔면 수수료 500원을 내야 하니 가게 주인들이 단말기를 들여놓을 이유가 없는 거죠. 바뀌어도 한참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 현금 좋아하는 일본인의 버릇도 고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2021년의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 와중에도 일본의 최고액 화폐인 1만 엔권, 우리 돈 약 11만원짜리 지폐의 유통량이 전년 대비 5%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일본 은행은 2020년 말 기준으로 가정과 기업에 유통되는 화폐 규모가 123조 엔에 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세상의 불안감이 높아질수록 현금을 보유하려는 성향이 강한데 코로나19 감염 위험을 피하기 위해 ATM 기계에조차 가지 않으려고 현금을 가정에 쟁여두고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분석입니다. 이러한 장롱 예금은 코로나 상황 동안 계속 증가했습니다. 사실 신용카드 결제나 모바일 간편 결제 문제는 단순한 문화적 차이로 설명하기 어려운 경제 트렌드의 문제입니다. 현금 생산 비용과 관리 비용을 고려했을 때 변화가 필수적입니다. 더구나 코로나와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비대면 가능한 선택지가 없다는 것은 너무나 큰 혼란을 초래할 겁니다. 여전히 아날로그만 고집하는 것이 문화나 습성이라면 이제 변화해야 한다는 거죠. 여전히 수십 년 전 기억에 멈춰있는 일본은 시대의 흐름을 한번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전히 현금 지상주의에 빠져있는 아날로그 천국 일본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